파워탁구 전강희, 봉선탁구 손성.
그래도 어? 형님 어떻게 되시나요? 잘하셨어요? 어, 어, 어. 박수영 원장이랑 언제 와? 우리 우리
김화정 씨 아직 안 오셨나요? 김화정 씨. 파워 이문희, 파워 이문희. 이문희 씨. 파워탁구 이문희. 지금 연습 중인 동호인분께서는 시합 진행을 위해서 조금 양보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연습 중인 동호인분께서는 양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명문 박명자, 명문 박명자.
대체적으로 중펜이 스피드가 파워가 떨어져. 치면 아, 그러니까 화가 불안정하네. 화가 불안정하잖아, 지금. 백을 계속 이렇게 하려니까 화가 제대로 안 잡히네.
그린 이 그린 이금봉 진행석으로 오시기 바랍니다. 이금봉님. 첨단 임팩트 장경순 십 번 테이블로 가시기 바랍니다. 십 번 테이블입니다. 장경순님.
누구? 어, 그래요? 진우요. 네. 어떻게 됐어요? 둘 다? 예선에서?
아니, 예선.
예선 맞고?
예선 떨어진다.
진우야, 너 개인전 나왔냐? 어떻게 됐냐? 뭐? 예선에서 탈락한 거야, 아니면? 본선이 예선 근데 본선이 해서 떨어졌다고? 안, 나- 안 나오고 다행이다. 근데 우승할 수 있다고 나올까 말까 고민을 나도 해서 떨어진 거야.
금호탁구 김정순, 배경옥 진행석으로 오시기 바랍니다.
난 신숙희, 광주 우리탁구 조은정, 박소연, 드림. 박선희 탁구 김정란, 신숙희 진행석으로 오시기 바랍니다. 백영호, 김정영, 이재진 탁구 김정순, 이재진 탁구 김정순, 박선희 탁구 김정란, 신숙희, 이재진, 이재진 탁구 노희순, 박윤주, 이재진 탁구
에지, 에지, 에지.
노회순, 박윤주, 영암탁구 김영희, 오수진, 신가탁구.
목포티팅 이호선, 임연주, 박민수 탁구, 박현주, 김나희.
맞춰서 맞춰서 상태에서 해야 돼. 아니면 죽어.
이, 이재진 탁구, 김정은, 김은영. 이재진 탁구, 김정은, 이은영, 김은영. 진행석으로 오시기 바랍니다. 진, 영암탁구, 김영희, 오수진, 탁구, 노회순, 박윤주. 신가탁구, 심연호. 김진탁구, 이현아, 박은아, 이재진탁구, 김숙희, 권유진. 진행석으로 오시기 바랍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파워탁구, 정선아, 최정현, 김진탁구, 유정희, 손현미, 손형미 진행석으로 오시기 바랍니다. 파워탁구, 정선아, 최정현, 김진탁구, 유정희, 손형미 진행석으로 오시기 바랍니다. 봉선탁구, 임영미, 한경하, 봉선탁구, 임영미, 한경하 진행석으로 오시기 바랍니다.